안녕하세요. 오늘은 ev6 페이스리프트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을 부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패키지를 열어보면 먼저 디스플레이 필름, 그리고 부착을 할 수 있는 부착키가 있습니다. 1번 접착면이 디스플레이 쪽을 향하고 보호지가 붙이는 사람 방향 쪽으로, 제 쪽으로 향하시면 됩니다. 필름을 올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위치를 고정해 주세요. 이쪽 면 꾹 눌러주세요. 부착을 해주세요. 왼쪽 손으로는 1번 스티커를 밑으로 쭉 당기면서 가면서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 가이드 스티커를 빼주세요. 그리고 이제 2번 보호지 스티커를 떼줄 겁니다. 너무 빨리 떼면 필름이 들릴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이렇게 떼주세요. 기포도 이렇게 살살 문질러주면 쉽게 빠지니까 깨끗하게 부착이 가능합니다.